고요. 이동관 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사 사장 이동관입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오월에 너무너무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행사에 참석해 주신 국회의원 당선인 여러분과 그리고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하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매일신문사는 오늘 이 행사를 크게 두 가지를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먼저 치열한 경쟁을 뚫고 제이십이 대 국회의 주인공이 되신 국회의원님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맨 처음 첫 영광을 안으신 초선 의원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축하 인사 많이 받으십시오. 충분한 자격이 있으십니다. 물론 뭐 낯이 좀 더 익으신 재선, 삼선, 다선 의원님들도 축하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더 중요한 일입니다. 사실 오늘 이 행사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대구 경북 발전을 위해 열심히 열심히 뛰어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여긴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다 국민의힘 소속이긴 하지만 소속 정당을 떠나서, 그다음에 선수를 떠나서, 또 지역구를 떠나서, 또 상임위를 떠나서 대구 경북을 위한 일이라면 원팀이 되어서 함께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달려주십시오. 지역구와 비례대표까지 포함하면 대구 경북의 국회의원님들은 서른 분이 되십니다. 한마음이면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원내 교섭단체 숫자보다도 훨씬 더 많으신 분들입니다. 지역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싸워주십시오. 그리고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는 또 대구 경북을 이끄는 리더분들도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스타 뉴, 뉴스메이커신 홍준표 대구광역시장님, 그리고 전국 일 등 단체장이신 이철우 경북지사님, 그리고 대구 경북의 시장, 군수, 구청장님, 그리고 의회 의장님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또 국무총리 물망에 오르내리고 있는 최다선인 주호영 의원님도 오셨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에 뭐 너무 많은 일들 때문에 과로가 겹쳐서 링거투혼을 보이시는 윤재옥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고 계시는 추경호 의원님은 대통령 행사가 세종에 오늘 오후에 있어서 불가피하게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마음은 여기에 와 있지 않겠습니까? 이분들 위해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지역 경제를 책임지고 계시는 경제인들도 많이 함께 하셨습니다. 박윤경 대구 상공회의소 회장님, 그리고 역대 상공회의소 회장님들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시중은행 전환에 성공한 디지비 금융지주의 황병우 회장님, 또 대한민국의 에너지를 책임지고 있는 한국수력원자력의 황주호 사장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장님들도 오셨습니다. 고용이, 고용이 이 시대의 최고의 복지라는 대의 실천에 힘쓰시는 경제인 여러분이 없으면은 대구 경북도 없습니다. 살림살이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분들을 위해서, 경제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한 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오늘의 주인공이신 국회의원님들께서는 이분들을 위해서 든든한 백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관심과 애정으로 보살피고 밀어주십시오. 이분들은 의원님들을 든든한 후원자로 여기실 겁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신공항 특별법과 달빛철도 특별법이 국회에 통과되고, 그다음에 포항, 구미, 안동, 경주 등 경북 각지에서도 지역 특성에 맞는 각종 신규 프로젝트가 착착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회의원님들께서는 예산과 정책 그리고 뜨거운 관심으로 이들 사업을 팍팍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매일신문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오늘 들어오시다가 입구에서 보셨겠지만 경주가 지금 제주하고 인천하고 그 아시아태평양 경제정상회의, 즉 어, 이공이오 에이펙 총회 유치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축하 인사를 드리려고 모신 자리인데도 뭐 부담과 짐만 지워드린 것 같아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지역과 나라를 잘되게 한다는 그런 뜻에서라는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당선의 영광을 안으신 국회의원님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